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아침에는 예수의 이름의 능력, 이런 제목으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예수님의 그 이름, 그 이름을 참 제목을 정할 때 그 무궁무진한 그 하나님의 그 능력, 예수의 그 이름의 능력, 이 제목을 묘사하고 문구를 정하는데도 참 인간의 그 용어나 이런 게 한계가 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더 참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더 좋은 글이 있으면은 묘사하면 안 좋겠나 이런 생각을 한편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에 다니고 예수를 믿고 또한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이 예수라는 분이 예수의 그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예수의 이름이 어떻게 해서 이와 같은 능력이 있고 힘이 있고 참 예수의 이름은 대단하다. 에? 이것을 알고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한다. 이렇게 그 말을 하면은 좋지요. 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도 앉은뱅이가 성전 앞에서 구걸했어요. 구걸할 때 내게는 은과 금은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명하노니 너는 일어나라 할 때 손을 잡고 일으키니 일어나서 뛰기도 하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능력이 나타났죠. 성경에 여러분들이 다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기도하고 사용하는데요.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 어떤 분이길래 이와 같은 예수의 이름이 위대한 능력이 나타나는가? 이것을 참 우리가 내 마음속에 깊이 깨닫고 알고 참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명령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 생각 없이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 줄도 모르고 또 예수의 이름으로 하면은 어떤 힘이 있는 줄도 모르고 이렇게 하면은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질 않습니다. 신앙생활의 그 어떤 기적과 표적을 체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그 이름의 능력이 어떻게 해서 예수님이 이러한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오늘날에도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면은 나타나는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예수의 이름에는 예수님이란 분은 근본 원래 하나님의 본체입니다. 하나님이시라 원래. 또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다 이 말입니다. 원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 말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분, 빛이 있으라 하신 창세기에 있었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 말입니다. 이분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형체로 이제 이 땅에 내려오셨다 이 말. 이 땅에 태어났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이제 남녀의 어떤 그런 관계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태어나지만은 예수님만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잉태를 했다 이 말. 처녀의 몸을 빌려서 성령으로 잉태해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태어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다. 첫째로. 두 번째로는 이분이 내려오셔서 원죄와 아담이 지은 원죄와 지금 우리가 현재 사는 모든 이 자범죄, 그리고 또한 저주스러운 일들, 또한 힘든 부분들, 또한 우리 인간의 몸의 질병들, 또 천국에 가지 못하는 우리 사람을 영생 복락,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통틀어서 우리를 천국에 보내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셨다 이 말. 두 번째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이 말입니다. 죽으심으로 말미해서 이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했어요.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지극히 이름을 높여서 하늘과 땅과 땅 아래의 모든 것이 예수의 이름에는 무릎을 꿇도록 그러한 놀라운 능력을 하나님이 예수의 이름에 부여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과 더러운 귀신과 악한 영들을 쫓아내 명령하면 그대로 순종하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0절에 보면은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의 이름을 놀라운 권세와 능력을 예수의 이름에 부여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이 성경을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 왜 예수의 이름에 이렇게 능력이 있느냐? 이 예수라는 분은 원래 하나님 본체다. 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심으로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지극히 높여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는 놀라운 권세를 하나님이 예수의 이름에 부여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을 믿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기 직전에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1절에 보면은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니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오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요 내용을 다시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은, 나는 이제 승천하는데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에 사니까 내가 이 예수의 이름을 이 땅에 살면서 바다도 그 잔잔한 바다도 명령해서 그 풍랑이 있는 바다도 명령해서 잔잔하게 하고 죽었던 나사로도 살리고 또한 각종 병든 귀신자를 내어 쫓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예수가 행했던 그 예수의 이름을 하나님이 주신 그 예수의 이름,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예수의 이름을 이 땅에 보존해달라 이 말이죠. 보존. 그 예수의 이름을 이 땅에 보존해 주셔서 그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승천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예수의 이름을 이 땅에 남겨두시고 승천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의 이름을 간단하게 제가 오늘 설명을 했는데요. 이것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잘 알고 예수의 이름을 사용해 보세요. 이 예수의 이름은 믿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다 했어요. 주셨는데 이것을 줘도 사용하지 아니하면은 아무런 힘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총을 만약에 그 총을 장진하게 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총만 가지고 있어봐야 아무런 총의 위력을 나타내질 못해요. 만약에 나를 해치려고 막 달겨들어도 총을 그 총알을 방아쇠를 당기지 않으면은 그 힘의 능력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의 그 이름의 능력, 아무리 큰 능력을 내가 가지고 있어도 실천하지 않으면, 권세로 명령하지 않으면 아무런 힘이 없다는 이 말씀입니다. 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사회적인 이런 법도 있죠. 내 땅을 가지고 있어도 내가 20년 동안 그걸 사용하지 아니하면은 다른 사람한테 뺏기는 법이 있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예수님의 그 놀라운 그 힘, 이와 같은 예수의 이름, 하늘에 있는 자들, 또 땅에 있는 자들, 땅 아래 모든 것을 예수의 이름에 무릎을 꿇게 하는 이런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명령하고 기도하고 또 방아쇠로 당겨서 나가게 해야 됩니다. 이 능력을, 이러한 능력이 있는 줄 믿고 알고서, 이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오늘 예수의 이름의 능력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예수의 이름의 능력은 참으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이 크신 위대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능력을 여러분들이 사용해야 돼요. 강하고 담대하게 믿는 자, 영접하는 자, 이 예수를 믿고 예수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부여했다 이 말입니다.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한 예수의 능력이 우리한테 와 있어요. 이것을 사용하고 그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예수의 이름을 잘 사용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서 이 땅 위에 살면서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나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이겨 놓았으니 너희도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도 이겨라. 이기면서 살아라. 정복하면서 살아라. 이렇게 너희는 또한 자유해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자유가 없습니까? 또한 우리의 마음이 우울합니까? 또한 우리의 또 몸에 질병이 있습니까? 또한 우리의 삶에 가난이 있습니까? 또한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습니까? 또 나 혼자라는 외로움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 놀라우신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의 이름을 우리에게 남겨두시고 그 모든 저주스럽고 또한 질병에서 괴로워하고 마음에서 아파하는 이런 것을 내 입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가라! 하면은 이 예수의 이름 앞에는 다 무릎을 꿇게 돼 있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을 사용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또한 고쳐주기도 하고 또한 이 천기도 변화를 시키는 이러한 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와 같이 이 예수의 이름을 잘 사용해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세를 사용해서 이 땅 위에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와 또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그 사신 그 표적을, 능력을 체험하고 경험하면서 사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와 같이 오늘 또 이 예수를, 이 방송을 보는 어떤 사람이라도 예수를 믿지 않는 분들은 가까운 교회에 나가셔서 예수를 믿어서 예수의 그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세를 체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잘 모르고 건성적으로 신앙생활을 해왔다면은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여 앞으로는 여러분들의 삶의 행복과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경험을 하고 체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이 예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참 그러한 국민들이 되기를 바라고, 또 전 세계 인류가 참 이 방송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예수의 이름을 잘 깨닫고 알아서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는 전 인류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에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행복과 기쁨과 평화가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